안녕하세요, 와입니다. 한국 사람들은 많은 남자 아이돌 그룹 중에서 가장 잘생긴 멤버는 누구를 선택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티엑스티 범규는 이천일 년 삼월 십삼 일 올해 나이 이십일 세로 대구에서 태어났으며 이천십구 년 오 인조 그룹 투마로우 바이 투게더 멤버로 데뷔하였습니다. 방시혁이 과거를 철저하게 검열해 청정 일 급수만 뽑았다는 평을 듣는 투마로우 바이 투게더의 멤버답게 성실하고 활발한 학교 생활을 해왔으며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거치면서 전교회장, 전교부회장, 학급회장, 학급부회장, 선도부를 모두 해봤다고 합니다. 잘생긴 외모 덕분에 한림예고를 다닐 때에도 교문 앞에서 캐스팅 명함을 많이 받았다고 한 범규가 십 위에 올랐습니다. 엔시티의 종우는 천구백구십팔 년 이월 십구 일 올해 나이 이십사 세로 경기도 군포에서 태어났으며 이천십팔 년 이십삼 인조 다국적 그룹 엔시티 멤버로 데뷔하였습니다. 예쁜 목소리의 소유자로 엔시티 내에서 라이브를 유독 잘하는 멤버이며 큰 키와 배우 같은 분위기, 오똑한 코, 깊은 눈망울, 실존할 수 없는 비율로 케이팝 팬들 피셜 실물 일 위 아이돌인 종우가 구 위에 올랐습니다. 세븐틴의 정한은 천구백구십오 년 시월 사 일 올해 나이 이십육 세로 서울에서 태어났으며 이천십오 년 십삼 인조 그룹 세븐틴으로 데뷔하였습니다. 쌍꺼풀 진 큰 눈에 속눈썹이 길어 본인의 캐치프레이즈대로 천사 같은 외모를 갖고 있으며 세븐틴뿐만 아니라 연예계의 잘생뿜 대표 주자로 무대 화장을 진하게 하지 않아도 화려한 비주얼이 돋보인 정한이 팔 위에 올랐습니다. 워너원 옹성우는 천구백구십오 년 팔월 이십오 일 올해 나이 이십칠 세로 인천에서 태어났으며 이천십칠 년 프로듀스 백일 시즌이를 통해 탄생한 십일 인조 프로젝트 보이그룹 워너원의 멤버로 데뷔하였습니다. 옹비드라는 별명이 붙을 정도로 조각 미남이라는 평을 듣는 옹성우가 칠 위에 올랐습니다. 위너의 진우는 천구백구십일 년 구월 이십육 일 올해 나이 삼십 세로 전남 영암에서 태어났으며 이천십사 년 사 인조 그룹 위너로 데뷔하였습니다. 위너의 리드 보컬로 부드러운 미성을 지니고 있으며 공식 비주얼 멤버로 멤버들 중 일 위로 꼽히는 부동의 얼굴 천재로 불리고 있는 진우가 육 위에 올랐습니다. 베리베리 강민은 이천삼 년 일월 이십오 일 올해 나이 십구 세로 부산에서 태어났으며 이천십구 년 칠 인조 그룹 베리베리 멤버로 데뷔하였습니다. 베리베리의 차은우를 닮은 꼴로 비주얼 담당이며 첫 공개 당시 기준 열여섯 살이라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완성형 비주얼로 잘생겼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무대가 끝날 때마다 강민의 얼굴이 원샷으로 클로즈업되어 그때부터 엔딩 요정으로 불리기도 했으며 외모가 귀여워서 뭘 해도 귀엽다는 강민이 오 위에 올랐습니다.
방탄소년단 뷔는 천구백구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 올해 나이 이십육 세로 대구에서 태어났으며 이천십삼 년 칠 인조 그룹 방탄소년단으로 데뷔하였습니다. 뷔는 각 분야 전문가와 매체에서 선정하는 순위에서도 뷔는 독보적이며 삼십여 개 국가의 전문 사진작가, 디자이너, 메이크업 아티스트, 스타일리스트, 에디터 등 삼백오십여 명 전문가들이 심사에 참여한 일 위에 올라 패션계에서도 최고의 얼굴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뚜렷한 이목구비로 이천십구 년 현직 케이팝 아이돌 백 명이 직접 뽑은 실물 미남 투표에서 일 위를 차지한 바 있는 뷔가 사 위에 올랐습니다. 아스트로 차은우는 천구백구십칠 년 삼월 삼십일 올해 나이 이십오 세로 경기도 군포에서 태어났으며 이천십육 년 육 인조 그룹 아스트로 멤버로 데뷔하였습니다. 차은우는 잘생김과 예쁨이 공존하는 얼굴로 아이돌 최고의 미남이자 연예계 전체 미남으로 꼽힙니다. 이천이십 년 아이돌이 뽑은 얼굴 천재 아이돌 일 위에 오른 차은우가 삼 위에 올랐습니다. 뉴이스트 민현은 천구백구십오 년 팔월 구일 올해 나이 이십칠 세로 부산에서 태어났으며 이천십이 년 오 인조 그룹 뉴이스트 멤버로 데뷔하였습니다. 성형외과 의사가 선정한 아이돌 미남으로 꼽힐 당시 이목구비가 각각 떼어놓고 봐도 시원시원하니 남자답게 잘생겼으며 남자분들의 워너비라는 부원 설명과 함께 흠잡을 데 없는 밸런스에 세련된 정석 미남이라는 평을 받고 있으며 희고 깨끗한 피부로 실물평이 매우 좋은 민현이 이 위에 올랐습니다. 엔시티의 재현은 천구백구십칠 년 이월 십사일 올해 나이 이십오 세로 서울에서 태어났으며 이천십팔 년 이십삼 인조 다국적 그룹 엔시티 멤버로 데뷔하였습니다. 재현은 가창력과 뛰어난 외모, 피부가 뽀얗고 매끄러워서 귀티나는 비주얼로 인해 팬들 사이에서 왕자님, 도련님으로 통합니다. 외국인이 뽑은 순위에서는 팔 위에 선정되었지만 한국 사람들은 재현을 대망의 일 위로 선정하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